연휴 끝나고 급 피곤해져서
편의점 달달구리템 털어봤어요. 이 업계 유명 달달구리 몰티저스. 근데 하필 다크로 사와서 달달할지 모르겠는데 어우 슈바이 역시 달다. 모세혈관까지 당분이 쭉쭉 뻗어가는 기분. 다음은 킨더 해피히포. 이건 편의점 갈 때마다 궁금했는데 가격은 구백 원에. 이거 뭔데 이렇게 귀엽냐? 하마 콧구멍도 눈도 눈썹도 깨알같이 그려져 있고요. 초콜릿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엉덩이부터 한번 깨물어보면 아이스크림 콘 과자 식감에 부드러운 초코가 가득한 게 완전 존맛. 이건 다음에 또 사먹어야지. 다음은 신제품이라는 밀카 초코 슈프림인데 천삼백 원에 요렇게 하나 들어가 있네요. 반갈해보면 에? 이거 웨하스잖아! 심지어 식감도 하루 정도 꺼내놔서 눅눅한 웨하스 식감! 이건 진짜 별로! 다음은 표지부터 단내나는 린도볼 밀크라는 건데 이천칠백 원에 세 알, 개당 구백 원짜리. 와, 그런데 이거 녹아서 난리 났다. 초코가 질질 흐르는 이 초코 맛은? 어우, 당뇨 올 것 같은데? 오지게 달다. 오늘의 결론, 당 충전도 했겠다.
퇴근하고 싶다.
아니 이거 하나가 이천 원이라고? 젤리계의 에르메스라는 구미첼, 복숭아향, 소다향, 오렌지향 맛을 구해왔는데 소다향부터 까보면 요렇게 딸랑 하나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왜 젤리계 에르메스예요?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이거 하나에 이천 원이라고.
사실 이 가격이면 삼김도 쿠팡도 컵라면도 먹을 수도 있는데 방금 이천 원을 날려먹었네요.
이번엔 색깔별로 전부 까서 이렇게 겹쳐서 육천 원짜리 한입 컷 해버리면 히야하 소리보소.
어우, 색깔 이쁘다.
젤리지만 설탕 코팅이 되어 있어서 바삭바삭하게 맛있네요. 그렇다고 엄청나게 달진 않아서 꿀떡꿀떡 들어가네요. 그런데 이거 하나가
사십사 칼로리. 얼마 안 먹은 것 같은데 백칠십육 칼로리라니. 얼마 안 먹은 것 같은데 팔천 원어치나 까먹었다니. 오늘의 결론, 내 지갑도 바사사사삭. 탕후루를 기대하셨다면 절대 사지 마세요.
탕후루가 판치더니 슬슬 내절 상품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탕후루 청포도 케이크와 타르트, 가격은 삼천오백 원, 삼천팔백 원. 청포도 탕후루는 세 알이 들어있고 톡톡 두드려보면 어 뭐야 이거 그냥 청포도잖아. 내가 생각했던 사운드는 이건데 탕후루의 바삭함은 일도 없는 탕후루 청포도 케이크. 아니 이제부터 너는 그냥 청포도 케이크. 제발 케이크라도 맛있기를. 으응 아니 케이크는 대존맛이잖아. 폭신하고 부드러운 크림치즈가 가득가득한 게 입안에 들어가면 샤르르 disappear. 그럼 뇌절타 아니 탕후루 타르트는? 얘도 청포도는 세 알이 들어있는데 하 이것도 그냥 청포도. 설탕 살짝 묻혀놓고 탕후루라고 하면 크리스피 도넛도 탕후루냐? 타르트 맛은? 퍽, 퍽, 퍽하구먼. 쥐떠 퍽. 오늘의 결론. 솔직히 이 정도면 탕